축제 개요. 개최지 전라남도 영암군 영암읍 기찬랜드 일원 월출산 자락. 이천이십오 년 일정 시월 삼십일 목 십일월 십육일. 입장료 무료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음. 주제 국화, 빛으로 피어나다. 가을 국화와 야간 조명 등 빛을 활용한 연출 중심. 주요 볼거리 및 프로그램. 국화 전시 약 이십사만여 점 이상의 국화 작품 분재부터 대형 조형까지 전시됨. 야간 연출밤에는 조명과 드론 라이트쇼, 야간 산책로 등 빛의 정원 콘셉트로 운영됨. 체험 및 참여형 프로그램 국화공예, 체험존, 버스킹 공연 등 다양한 즐길거리 마련됨. 자연과 조화. 월출산의 산세와 기찬랜드의 자연 공간이 어우러져 꽃산빛이 함께하는 풍경이 매력적임. 방문 팁. 야간 방문 추천해질 무렵부터 조명이 들어가며 낮과 전혀 다른 분위기를 즐길 수 있어요. 기온이 낮아지므로 겉옷 챙기시는 게 좋아요. 사진 명소 꽃터널, 대형 국화 조형물, 야간 조명 산책로 등이 많아서 인생샷 포인트가 다양합니다. 교통 and 주차. 기찬랜드 내 공영주차장 이용 가능. 대중교통 이용 시 광주 순천 방향에서 영암행 시외버스 이용 후 정류장 하차 가능성 있음. 여유있게 즐기기 꽃 감상 산책 야간빛 감상 순서로 여유롭게 계획하면 좋습니다. 가족, 연인 모두에게 추천돼요. 주변 여행지 연계 월출산 국립공원, 조각공원, 기찬백길 등 주변 자연 명소와 같이 방문하기 좋습니다. 유의사항. 일정 및 프로그램은 기상이나 현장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니 방문 전 공식 안내나 영암군 홈페이지 등에서 최신 정보를 확인하세요. 축제 기간 중 주말이나 해질 무렵 방문객이 많을 수 있으므로 주차나 이동 시간 여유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.